자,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평선 마지막. 그냥 복습하는 의미에서 정리를 할게요. 여러분들이 주식할 때 기본적으로 세 가지는 꼭 마스터를 하셔야 돼요. 이 마스터라는 게 그냥 책을 잠깐 보는 게 아니고, 내가 어떤 종목을 딱 봤을 때, 그 종목의 캔들 이평선 거래량은 요거를 보고 이 종목의 현재 어떤 위치에 있는지 파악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타점은 어디고, 그쵸? 어우, 배뉴지. 차트 좋네. 이렇게 제가 딱 배뉴지를 보고 차트가 좋다고 얘기하는 게 이 캔들 이평선 거래량만 보고 하는 거죠. 지금 보면. 그쵸? 여러분도 보통 우리가 차트를 보는 눈이라고 하는데, 차트를 잘 보시려면 요 세 개를 꼭 알아야 돼요. 그래서 초보자 여러분들은 특히 이거를 거의 6개월 이상 공부해서 완전히 자기 걸로 만들어야지, 그냥 한번 동영상 보고 또는 한번 책 보고 이렇게 넘어가서는 절대로 안 돼요. 마치 이거는 자동차 운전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그걸 알기 위한 기초적인 거죠. 시동은 어떻게 켜고, 그 다음에 핸들은 어떻게 조정하고, 그런 거 모르면은 운전을 할 수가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이 세 가지를 모르면 주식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모르고 주식하잖아. 그럼 어떻게 해요? 모르고 당하는 거죠. <laughs> 차라리 알고 당하면 좀 덜 억울하지. 아예 모르고 당하는 거죠. 자, 또 외국어를 비교를 해볼게요. 외국어. 우리가 외국어 할 때 기본적인 단어는 알아야 되잖아요.
단어를 알고 문법을 알고 그 다음에 외국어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외국 사람 만나서 어떻게 얘기를 해? 손짓 발짓? 바디랭귀지? 바디랭귀지 하다가 잘못하면 싸다고 맞죠? 예. 그냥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걸 모르고 하니까 세력한테 싸다고 맞는 거예요. 그쵸? 꼭 명심하시고. 그리고 그 중에서 제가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이평선이에요. 제일 중요한 게. 굳이 셋 중에 하라고 그러면은. 거래량은 사실 좀 어렵죠, 요거는. 근데 이평선은 이평선만 갖고도 여러분이 수익을 낼 수 있다, 없다? 있다. 캔들하고 거래량을 굳이 자세하게 몰라도 이평선은 가지고 알면은 여러분이 수익을 낼 수 있다. 근데 이평선을 완전히 마스터를 하셔야죠. 아시겠죠? 네, 오늘은 쭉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시간이니까. 이평선은 뭐다? 평균값이다. 어떤 사람은 기준값이라고 했는데 기준값은 틀려요. 기준선은 다른 거예요. 기준은. 요거는 평균값. 즉 모두 더해서 날짜로 나눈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얘기해서. 요 날짜 동안의 종가를. 자, 그 다음에 이평선은 또 뭐가 있다? 5일, 20일, 60일, 120일이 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이 스윙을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121선이다. 제가 옆에 베뉴지 차트를 보고 좋다고 딱 얘기한 게 뭐예요? 얘는 오늘 이제 121선 위로 돌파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렇죠? 종가로. 그러면 이제 뭐가 끝난 거다? 바닥에서 어느 정도 매집이 끝나고 올리는 거다. 그래서 121선 위와 아래에 있는 종목은 천지 차이인 거예요. 121선 밑에 있으면 추세가 안 나는 거고, 121선 위에 있으면 이제 추세가 나기 시작하고, 그렇죠? 그렇게 꼭 생각하시면 되고, 5일선은 세력선이다. 요건 급등주인 경우, 21선은 추세선 또는 생명선이다. 61선은 수급선 또는 실적선이다. 요거 기본적인 거 꼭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정배열, 역배열이 있다고 그랬죠.
주식이 가는 주식은 이 정배열 상태에서, 정배열 상태에서 실적이 좋거나 회사가 좋은 회사, 주식은 항상 이 정배열 상태에 있어요. 즉 121선, 61선, 21선, 5일선. 그 5일선 아니더라도 121, 60, 20 이런 상태가 정배열이랬죠. 예. 거꾸로 역배열은 뭐예요? 요거는 이제 추세가 안 나고 있는 거예요. 거꾸로 121선, 61선, 21선. 지난 시간에도 했지만 요게 다 저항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이 저항을 뚫으면서 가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쵸? 근데 정배열인 상태에는 왜 잘 돼요? 잘 가요? 얘네들은 지지가 된단 말이에요. 거꾸로. 응? 20일 지지 나올 수도 있고 60일선 떨어지면 여기서 또 한번 지지가 나올 수 있고 121선 떨어져도 여기서 지지가 나올 수 있고. 그쵸? 정배열인 상태에서는 이평선들이 뭐다? 지지가 된다. 역배열인 상태에서는 이평선들이 저항이 된다. 아시겠죠? 꼭 요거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지지와 저항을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만 오늘 꼭 알고 가셔도 되는 거예요. 뭐냐 하면 22평이 깨지면 어떻게 해야 된다? 꼭 손절해야 된다. 계속 강조드려요. 꼭대기에 있던 종목이 21선을 깨면 얘는 뭐 하한가로 깨버렸네. <laughs> 남선아미. 추세가 쭉 나고 정배열이던 종목이 21선을 깨면 어떻게 해? 다시 올라가겠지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손절을 하셔야 돼요. 21선을 깨면. 절대로 21선 밑 위로 그 다음에 이제 저항이 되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21선을 꼭 중요하다는 거. 요것만 명심하시면 크게 물리는 일이 없어요. 근데 21선 깨고 있는데도 계속 들고 가. 절대로 안 됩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다음 강의는 이제 거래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복습하시고, 무조건 자기 걸로 만드셔야 돼요. 캔들 이평선 거래량은 아셨죠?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